자, 드디어 에이픽스 게이밍 책상이 도착을 했는데요.
사랑해요.
이거 은근히 크네. 한번 제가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 다리랑 옆에 받쳐주는 옆에 그 다리랑 그리고 책상, 이거 한번 조립을 해야겠죠? 와, 씨, 오지게 힘들다. 이제 다리는 다 완성이 됐고요. 일단 책상 위에 부분 한번 얹어 볼게요. 자, 기본적인 책상은 완성이 됐습니다. 와, 보이시죠? 엄청 큰 거. 가로가 한 120cm 정도, 높이가 한 73 정도 되고요. 너무 편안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딱 보기에도 튼튼한 거 보이시죠? 제가 한번 올라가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죠? 뛰어도 흔들림이 전혀 없어요. 완벽합니다. 이것들은 책상 밑에 부착할 수 있는 이제 액세서리들인데, 미니 서랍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 전선 정리할 때 아주 유용할 것 같고요. 이거는 헤드셋 걸이로 아주 잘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거 컵홀더, 뭐 음료수나 커피 이런 거 놓을 수 있게 아주 딱 1인용 게이밍에 맞게 제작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앉아봤는데 일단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서 제가 저한테 딱 맞는 이 높낮이를 설정할 수 있고요.
이게 좀 넓다 보니까 딱 1인용 책상으로는 아주 적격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색깔, 이 black and red 아주 고급스럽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정말 고급스럽고요. 앞으로 기댔을 때도 전혀 밀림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, 여기 밑에 여러분들 아까 액세서리 봤죠? 그 전선 그 숨길 수 있는 그거, 그 선정리가 여러분들 정말 중요하거든요. 컴퓨터 선정리가. 근데 요 밑에다 다 쑤셔 박을 수 있어가지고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, 여러분들. 그게 제일 좋네요, 저는. 자, 이만 에이픽스 게이밍 책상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